안녕하세요. 이 시리즈의 사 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GrabCAD Shop이란 무엇인가요? GrabCAD Shop은 Streamline Pro의 세 번째 제품입니다. 이것은 수백 명의 사용자가 수천 건의 작업을 제출하고 여러분이 그 모든 작업을 관리할 수 있는 작업 주문 관리 도구입니다. 또한 자동으로 비용 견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Streamline Pro의 다양한 부분이 어떻게 설치되는지에 대해 이전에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GrabCAD Shop은 완전히 클라우드에서 운영됩니다. 따라서 장점은 클라우드에서 약 십 분 만에 샵을 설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서버도 필요 없고 IT 지원도 필요 없지만 단점은 Streamline Pro에서 처음으로 일부 CAD 파일이 클라우드에 저장된다는 점입니다. 보안에 대한 우려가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연락해 주세요. 보안백서도 보내드릴 수 있고 저희 전문가가 귀사의 전문가와 직접 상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GrabShop은 왜 존재하며 어떤 문제를 해결할까요? 대부분의 회사에는 기계를 다루는 숙련된 운영자가 몇 명 있지만 이들에게 출력 요청을 하는 엔지니어는 정말 많습니다. 보통은 모두 한꺼번에 요청하죠. 어떤 엔지니어는 이메일로 출력 파일을 보내고 어떤 사람은 FTP 사이트를 이용하며 또 어떤 사람은 USB 드라이브를 들고 와서 언제 출력할 수 있냐고 묻기도 합니다. 프린트 운영자들은 이런 이메일을 주고받으며 관리하는 데만 전체 시간의 십오 퍼센트까지 소요된다고 말합니다. 이건 트레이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단지 저 이제 출력할 수 있나요? 같은 질문에 답하는 데 쓰는 시간입니다. 제 작업은 확인해 보셨나요? 그러니 더 나은 방법을 찾아봅시다. 그 한 가지 가능한 해결책이 바로 GrabCAD Shop입니다. 이것은 회사 전체가 출력 요청을 할 수 있는 단일 온라인 포털입니다. 엔지니어, 영업 담당자, 고객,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들어오는 모든 작업에는 자동으로 작업 번호가 부여됩니다. 모든 파일은 클라우드에 안전하게 한 곳에 저장됩니다. 또한 권한과 역할을 설정해서 특정 사람만 특정 프린터와 재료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GrabCAD Shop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존재해왔지만 Streamline Pro의 일부로서 이제 GrabCAD Shop의 비용 산정과 트레이 적합 자동 예측 기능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GrabCAD Shop의 기본적인 특징은 무엇일까요? 우선 첫 번째는 주문 화면입니다. 여기에서 다양한 주문과 각각의 주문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들은 모두가 일치된 정보를 공유하고 이메일을 줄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작업을 제출한 누구나 언제든지 집에서도 자신의 출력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운영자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들이 모두를 한 방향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곧 보시겠지만 직접 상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GrabShop의 Shop의 새로운 기능 중 하나는 비용 산정입니다. 제출된 모든 작업은 자동으로 계산되고 slicing되고 방향이 지정되며 해당 재료와 비용으로 계산되어 요청자와 운영자가 작업 제출 후 일 분 이내에 그 작업의 비용을 알 수 있습니다.
곧 보시겠지만 기계와 재료에 대한 요금을 직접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 개의 주문이 동시에 작업장에 들어오고 모두 같은 기계에서 처리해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주문들 중 몇 개가 그 기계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혹시 세 개의 주문이 모두 한 트레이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한 주문 반 정도가 들어갈까요? 혹은 한 주문의 절반만 그 기계의 한 트레이에 들어갈 수도 있을까요? Shop에서는 주문을 확인하고 이 부품들 중 몇 개가 이 기계 트레이에 들어갈 수 있는지 계산해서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것도 곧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GrabCAD Shop에 어떻게 접속할 수 있을까요? GrabCAD Control과 마찬가지로 Company, GrabCAD 닷 컴에 접속해서 GrabCAD Print 비밀번호로 로그인하면 됩니다. 로그인하면 화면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 화면이 GrabCAD Control이고 맨 위에 Shop이라고 적힌 작은 버튼이 보입니다. 대부분의 사용자는 처음에 샘플 shop만 보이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 주황색 깃발이 달린 여러 샘플 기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Fortis 구백이라는 제 기계를 추가해 두었고 이걸 어떻게 추가하는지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기계를 추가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소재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한 것은 단순히 제 지역의 가격을 구글링한 거예요. 지역에 따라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통화나 교육용 고객인지 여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제가 구글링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순히 가격을 스풀에 들어있는 양으로 나눠서 대략적인 단가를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에이에스에이는 입방인치당 약 사 점 육 달러, ASA support 소재도 비슷한 가격이고 Ultem은 입방인치당 구 달러, Ultem support도 입방인치당 구 달러입니다. 이것들은 대략적인 비용입니다. 여러분만의 가격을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준비는 충분합니다. 이제 Grab Shop으로 들어가서 우리만의 기계로 우리만의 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Streamline 작업처럼 Company, GrabCAD 닷 컴에 로그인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렇게 많은 회사를 선택할 일은 없겠지만 저는 Stratasys 직원입니다. 저는 기존 주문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 제 데모 회사를 선택해서 새 샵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Company GrabCAD 닷 컴에 접속하면 먼저 컨트롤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맨 위에 보면 샵으로 가는 작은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제 하나의 라이선스 아래에 여러 개의 샵이 있다는 겁니다. 맞죠? Streamline Pro 라이선스 하나 아래에 샵이 몇 개 있든 저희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영업용, 엔지니어링용, 에프디엠용, PolyJet용 등 원하는 만큼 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그룹을 나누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각 그룹의 다른 기계에 대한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새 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샵의 이름은 지금이 고정구 샵으로 하겠습니다. 통화는 미국 달러로 설정하겠습니다. 단위는 인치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무엇을 구매하는지 알 수 있도록 지그나 고정구 이미지를 하나 추가해보죠. 여기 있는 이 이미지를 사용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기계를 몇 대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기 다양한 종류의 기계들이 많이 있습니다. Stratasys의 에프디엠, PolyJet, SAF 기계들은 자재가 미리 등록되어 있지만 Formlabs 같은 third party SLA 기계들도 있습니다. Stratasys가 모든 third party 업체가 추가하는 자재를 다 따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만약 Formlabs나 다른 third party 기계에 맞는 자재가 목록에 없다면 저희에게 연락해 주세요. 저희가 목록에 추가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프디엠과 PolyJet 기계는 모든 기계와 자재가 목록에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에프 구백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이미지가 자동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계산했던 가격을 사용해서 자재와 색상을 추가하겠습니다. 기억하신다면 ASA 자재는 세제곱 인치당 사 점 육 달러였습니다. Support 자재도 동일하게 사 점 육 달러였습니다. 이제 색상을 선택하겠습니다. 파란색과 흰색을 선택해 볼게요. Stratasys의 대표 색상이죠. 이제 사람들이 샵을 통해 요청할 수 있는 색상은 이 두 가지뿐입니다. 파란색과 흰색을 선택하면 이 자재가 승인된 것으로 표시됩니다. 여기 체크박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알티엠 구백팔십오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 자재는 세제곱인치당 구 달러 이십 센트였고 support는 팔 달러 칠십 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한 가지만 제공할 예정입니다. 황갈색의 자연스러운 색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로 내려가서 Any Material 옵션을 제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에이에스에이와 울템만 이 샵을 통해 주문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라면 언제든지 이 설정을 변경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재고에 없는 탄소 섬유 같은 이상한 자재를 주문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파란색 체크박스를 표시한 옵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간당 요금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 사용 비용을 감가상각하기 위해 시간당 십 달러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제 Jigsaw Pictures Shop이 주문을 받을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사진을 클릭하면 주문 화면이 나타납니다. 물론 아직 주문은 없지만 이메일로 초대한 누구나 이제 주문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새 주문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제가 할 일은 파일을 드래그해서 넣는 것인데 이번에는 스텝 파일을 넣겠습니다. 업로드 되는 동안 여기 위에 주문 이름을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덕트 주문이니까 덕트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에프디엠을 선택하면 아까 봤던 재료 선택지만 나옵니다. 맞죠? 그래서 이건 울템으로 만들겠습니다. 색상을 고르고 필요 날짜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 후에 필요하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주문 코드란은 어떤 회사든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는 필드입니다. 주로 비용을 청구해야 하거나 작업 번호나 팀 번호, 프로젝트 번호 등을 입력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코멘트란에는 인쇄 지침 등 어떤 내용이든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모든 내용을 입력했으면 주문 생성을 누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주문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청자로 제 이름이 들어가 있고 필요 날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생성된 작업 번호도 있고 클릭하면 주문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미리 보기가 있고 자동 견적 산출이 이미 진행 중입니다. 견적 산출이 끝날 때까지 약 삼십 초 정도 기다리겠습니다. 네, 이제 견적이 나왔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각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슬라이스 높이, 인필, 사용된 소재, 그리고 여기에는 비용과 출력 시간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부품의 전체 비용에 합산됩니다. 수량을 변경해서 더 높게 설정하면 작업의 전체 비용도 함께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매년 쓰리디 프린팅 부품의 비용을 잘 모르는 많은 학생들이 들어오는 학교에 매우 유용합니다. 가격을 적절하게 설정하면 학생들은 이 작업이 오십 달러짜리인지 오백 달러짜리인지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신입 엔지니어들이 입사하는 회사에도 유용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견적이 모든 주문마다 자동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작업자와 주문 요청자가 이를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견적이 자동으로 생성되기 때문이죠. 이런 방식은 사람들이 쓰리디 부품의 실제 비용이 얼마인지 파악하는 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주문을 여기서 선택할 수 있고 상태를 검토 중으로 표시하거나 부품 자체를 검토 중으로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요청자도 이 표시를 볼 수 있어서 그들이 이메일로 제 작업 확인해 보셨나요? 라고 묻지 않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혹은 제 작업 시작하셨나요? 라고 묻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오른쪽에서 댓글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확인 중입니다 등 원하는 내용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목적은 여러분이 받는 이메일의 수를 줄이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 요청자들이 자신의 작업이 어디에 있는지 묻는 이메일을 줄이기 위함이죠. 상태 표시와 이 댓글란을 활용하면 자동으로 요청자에게 이메일이 전송되고 작업 기록도 남길 수 있습니다. 아, 한 가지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네요. GrabCAD Print 트레이에서 모델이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주문 내역에서 해당 모델을 클릭하면 파란색 GrabCAD Print 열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면 모델이 다운로드되어 바로 트레이에 올려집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트레이에 자동으로 올려집니다. 그리고 주문에 세 개를 넣어서 테스트해 보려고 수량이 세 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앵커 핀이나 stabilizer wall 같은 고유한 서포트 설정 등 다양한 옵션을 적용할 수 있고 매우 정확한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방향 링크입니다. 언제든지 샵에서 프린트로 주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사용하려면 모든 설정과 배열을 마친 후 the print 파일로 저장해서 방금 사용한 GrabShop 주문에 그 the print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면 나중에 다시 출력해야 할 경우를 대비해 GrabCAD Shop에 실제로 출력한 내역이 기록으로 남게 됩니다.
이제 GrabCAD Shop에 유용하지만 많이 사용되지 않는 기능인 작업, Jobs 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아직 활성화된 작업이 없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기능의 취지는 동일한 소재로 여러 주문이 들어올 경우 아마도 같은 기계에서 출력하게 될 텐데 이 여러 주문을 하나의 super order, 즉 우리가 작업, jobs라고 부르는 것으로 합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때 자동 트레이 추정 기능을 사용해서 모든 주문이 한 트레이에 함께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이라면 여기 여러 주문이 있어야 하지만 방금 이 샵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하나만 있습니다. 수량이 열다섯 개인 것을 볼 수 있고 소재별로 정렬하거나 필터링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주문을 한데 묶으면 작업 생성을 누릅니다. 이제 이름을 정해봅시다. 예를 들어 몇 개가 들어가는지 같은 이름으로요. 그리고 저장을 누릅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그 작업, 즉 super order 안에서 자동 추정이 이제 진행 중입니다. 이전에는 이 부품 중 하나의 비용을 추정하려고 했지만 지금은 열다섯 개가 한 트레이에 함께 들어갈 수 있는지 추정하려고 하는 겁니다. 좋아요. 자동 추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위쪽에 있는 자동 추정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추정 결과를 확인해 봅시다. 트레이에 몇 개가 들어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열다섯 개가 간신히 들어갔네요. 제가 열일곱 개를 넣었어야 했는데 그러면 하나가 안 들어간다고 알려줬을 거예요. 하지만 부품을 확인할 수도 있고 미리 보기를 통해 빌드 리포트에 대한 세부 정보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얼마나 걸릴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작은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 트레이를 GrabCAD Print로 실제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방향을 바꾸거나 필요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 주문을 하나의 큰 작업으로 합치는 어려운 작업을 이미 해줬어요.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인 주문 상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상태들의 목적이 사람들이 작업이 어디쯤 진행되고 있는지 묻는 이메일을 줄이고 모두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회사의 모든 사람이 특정 시점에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 명의 작업자가 있다면 이 작업은 진행 중이구나, 이건 작업 중이고 이건 완료됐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죠. 하지만 여기 보이는 상태들은 GrabCAD Shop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상태들입니다. 새로운 샵을 시작할 때는 이 목록에 세 가지 상태를 더 추가해야 해요. 왜냐하면 새로운 주문이 들어오면 세 가지 위치, 즉 세 개의 범주 중 하나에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범주가 무엇인지 맞춰보고 싶다면 지금 영상을 잠시 멈춰보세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새로운 주문이 들어오면 그 주문이 들어갈 수 있는 세 가지 범주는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 그 세 가지 범주는 바로 지금 출력, 야간 출력, 그리고 재료가 준비되면 나중에 출력입니다. 그럼 이제 그 상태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왼쪽에서 환경 설정 Preferences를 클릭했습니다. 이제 상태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지금 출력입니다. 그리고 신호등처럼 초록색으로 표시할 거예요. 초록색은 출발을 의미하니까요. 왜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월요일 아침에 출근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을 기다리는 주문이 열 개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 주문들을 정리해야겠죠? 재료별로 주문을 묶습니다. 부품을 확인하고 견적을 내보고 모두 같은 트레이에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이 주문들을 어떤 범주에 넣으시겠어요? 바로 지금 출력해야 할 범주에 넣는 거죠. 이 주문들은 월요일 아침에 시작됩니다. 만약 처리할 수 있는 주문이 열 개 더 있다면 다음 범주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야간 출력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지금 출력 작업을 시작해서 진행 중이라면 이제 야간 출력 상태의 작업을 시작해야겠죠? 세 개나 네 개의 다른 주문이 있을 수도 있고 그중 일부만 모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야간 출력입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의 두 번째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상태를 노란색으로 표시하는데 신호등에서 노란색이 두 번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상태는 지금 당장 처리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걸 주말에 출력이라고 부를지 아니면 모델 재료가 바뀌면 출력이라고 부를지 고민해봤어요. 원하는 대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저는 보통 이 상태를 빨간색으로 표시하는데 이건 준비는 됐지만 지금 당장 어디에도 넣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네, 이건 주말에 출력 또는 재료가 들어오면 출력입니다. 이게 제 세 번째 상태입니다. 저는 항상 세 번째 버킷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주문 화면으로 돌아가 보면 이제 그 세 가지 상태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출력, 야간 출력, 재료 교체 후 출력입니다. 주문이 훨씬 더 많은 작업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제 에프디엠 생산 작업장입니다. 여기서도 그 상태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출력, 야간 출력입니다. 이 상태별로 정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작업장의 정렬을 정말 잘 도와줍니다. 좀 더 많은 지금 바로 출력 작업을 만들어서 초록색으로 표시된 걸 더 잘 볼 수 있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이 전체적으로 정렬을 잘 유지해줍니다. 여러 명의 작업자가 있다면 모두가 초록색 작업이 바로 지금 출력할 트레이에 올려지는 작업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노란색 작업은 초록색 작업이 끝난 후에 노란색 작업이, 그 다음에는 모든 노란색 작업이 한 개의 큰 트레이에 올려져서 야간에 출력됩니다. 이렇게 주문 상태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작업장을 정렬하는 것이 제 추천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더 좋은 해결책을 생각해 내신다면 shop at grabcad 닷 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 내용이 다음 영상에 반영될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Stratasys의 대형 작업장, Stratasys Direct Manufacturing에서 배운 것이지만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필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필터는 정말 사용하기 쉽습니다. 엑셀 스프레드시트를 필터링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럼 왼쪽 상단으로 올라가서 필터를 선택해 볼게요.
예를 들어 완료된 모든 주문을 보고 싶다고 가정하면 날짜 범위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달 단위로도 일 년 단위로도 볼 수 있어요. 올해 초로 돌아가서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건 데모 shop이라 완료된 주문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올해 제가 완료한 모든 주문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매달 말에 이렇게 해서 얼마나 지출했는지, 얼마나 많은 자재를 사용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하단에는 주문 내보내기 버튼이 있습니다. 내보내기를 하면 화면에 보이는 모든 데이터가 엑셀 스프레드시트로 만들어집니다. CAD 파일을 내보내는 건 아니고 여기서 보이는 데이터를 내보내는 거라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엑셀에서 본 데이터입니다. 이제 모든 열을 선택해서 더블 클릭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정보가 다 들어 있습니다. 비용이 얼마였는지, 누가 요청했는지, 어떤 자재였는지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엑셀에서 원하는 차트나 그래프, 보고서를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이 많았으니 지금까지 배운 걸 정리해 볼게요. GrabCAD Shop에서는 라이선스 하나로 원하는 만큼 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각 위치별로, 각 기술 유형별로, 고객, 엔지니어, 학생 등 원하는 대로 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방식으로 활용하세요. 샵에는 Stratasys 기계뿐만 아니라 타사 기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Stratasys 기계의 경우 GrabCAD Print와 더 쉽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GrabCAD Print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제공됩니다. 자재 정보도 이미 입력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이 편리하게 제공됩니다. 타사 기계의 경우에는 해당 기계에 제공되는 slicer를 사용해야 하며 일부 자재 정보가 누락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재 정보가 누락되어 있다면 shop at grabcad dot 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가해드릴 수 있습니다. 요청자가 새 주문을 시작하면 이렇게 보이게 되며 CAD 파일이나 STL 파일, PolyJet printing을 위한 쓰리엠 F나 오비제이와 같은 컬러 파일도 첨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재 명세서나 지침서, 참고하고 싶은 사진 등이 있다면 PDF 파일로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파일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청자는 여러분이 허용한 재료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즉, 승인된 재료 목록만 보여지게 되고 그 다음에는 파일이 언제까지 필요한지 납기일만 입력하면 주문이 바로 준비됩니다. 주문이 접수될 때마다 자동으로 비용 산정이 이루어집니다. 아래쪽에는 트레이에 배치되는 방향, 비용 산정에 대한 세부 정보, 사용되는 재료의 양과 최종 비용이 표시되며 이 모든 정보가 견적에 반영됩니다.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견적을 수정할 수 있지만 이 기능 덕분에 요청자와 운영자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이내에 출력 작업의 예상 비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PolyJet printing에도 적용됩니다. 여기 PolyJet로 출력한 또 다른 부품이 있는데 에프디엠과 똑같이 작동합니다.
우리는 상태에 대해 이야기했죠. 상태는 주문 화면에서 시간을 크게 절약해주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맞죠? 상태를 통해 회사 전체가 주문의 진행 상황을 알 수 있고 직접 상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바로 출력, 야간 출력, 주말 출력이라는 세 가지 새로운 상태를 제안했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태 기능은 꼭 활용하세요. 또한 오른쪽에 있는 이 댓글란에 입력하는 모든 내용은 요청자에게 전송됩니다. 요청자가 입력한 내용은 이메일로 여러분에게 전달됩니다. 이 기능을 기록이나 작업 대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기계와 같은 소재에서 여러 주문을 하나의 슈퍼 오더, 즉 작업 접업으로 묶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작업 메뉴에서 자동 트레이 맞춤 기능을 사용해서 모든 부품이 트레이에 다 들어가는지 아니면 절반만 들어가는지 혹은 한 부분만 들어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부품이 맞지 않으면 이렇게 경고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여기에는 부품의 복제본 하나가 맞지 않는다고 표시되어 있고 언제든지 트레이를 다운로드해서 직접 맞춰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했던 것 중 하나는 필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현재 주문 화면을 여기 보이는 거의 모든 항목으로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한 달이 끝날 때 그 달에 사용한 재료와 비용, 그리고 출력한 양을 확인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그런 다음 이 데이터를 엑셀로 내보내서 원하는 어떤 형태의 보고서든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보여드리지 않았던 부분인데 누군가가 새 주문을 제출하면 이런 유형의 이메일을 받게 됩니다. 이메일에는 바로 GrabCAD Shop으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문에서 어떤 변경이나 코멘트를 남기면 상대방은 이런 유형의 이메일을 다시 받게 됩니다. 무언가가 할당되거나 코멘트가 달리거나 완료 상태로 이동하면 이런 이메일이 발송됩니다. 이 이메일들을 보관하거나 삭제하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그곳에 링크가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GrabCAD Shop 내부에 저장됩니다. 이것이 바로 GrabCAD Shop입니다. 완전히 클라우드 기반으로 운영되는 작업 관리 시스템으로 전 세계 어디에서든 수백 명의 사용자가 수천 건의 작업을 보낼 수 있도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Streamline Pro의 일부이며 아이티 지원 없이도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별도의 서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GrabCAD Shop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shop at grabcad dot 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가까운 reseller에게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두 곳 모두 설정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nalyze로 넘어가 프린터 사용량에 대한 대시보드, 로컬 자동 대시보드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맞춤형 이메일 알림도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소재가 사용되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으며 이 모든 것이 클라우드가 아닌 로컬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다음 강의의 내용이 될 것이고 이번 시간에는 GrabShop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시밤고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